음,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십육 년 사제민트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장갑을 끼는데 아, 땀이 많이 나서 잘 안 들어가네요. 음, 땀이 없을 때, 음, 착용을 해야지 오늘따라 유난히 안 됩니다. 자, 장갑을 깨끗하게 착용을 해야 되는데 이거 이, 이 손에 땀이 나는 경우가 있고 또 안 나는 경우가 있는데 지금은 좀 심하게 나네요. 음. 하루에 이제 땀이 잘 나는 시-, 때가 있고 안 나는 때가 있어서, 음, 동전 이거를 만들 때는 꼭 땀이 없을 때 이 니트릴 장갑을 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사이즈도 M 사이즈라도 땀이 없으면 쉽게 잘 들어가는데, 음, 그래도 사제 민트지만 마스크도 끼고, 음, 침방울이 튀지 않게, 음, 사제 민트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도 이병호 수집티비에서 이 세트를, 음, 찬해 주셔서 이렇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음, 그리고 저의 티비도, 음, 지병모티비로 바꿨습니다. 일단 검색이 잘 안 되긴 하는데 이게 반영이 안 된 건지 다른 모 티비라고 이런 게 뜨기도 하고, 음, 일단은 어렵습니다. 음, 이렇게 케이스 다섯 개, 음, 다섯 개랑 음, 마운트 다섯 개, 그리고 사전에 준비한 이천십육 년 표시, 그리고 음, 플라스틱 커버도 열 개, 앞뒤로 끼우기 때문에 총 다섯 세트를 만들 거고요. 음, 이렇게 그 동전 키트를, 키트처럼 이렇게 세트로 비닐에 잘 넣어서 이병호 수집티비의 이병호님께서 주셨습니다. 음, 오늘 점심에 만났던 다른 사장님은 오 분 만에 만들었다고 하는데, 음, 저는 얼마나 걸릴지 이 영상의 길이가 좌우하겠죠? 음, 안 들어갈 때는 볼펜 뒤나 이걸로 눌러주면은 잘 들어간다고 합니다. 음, 일단은 오백 원짜리 먼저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이게 앞쪽이 정면이고 여기에 연도를 표시할 거기 때문에 음, 앞면에 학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뒤에서부터, 어, 앞에, 앞에서, 앞에서부터 넣어야 되네요. 뒤에서 넣으니까 오백 원짜리가 유난히 안 들어갑니다. 응? 어, 사제민트 세트. 음. 아, 동전이 상하지 않을까 싶은데 그냥, 음, 손으로 넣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두들겼다가는 동전이 더 상할 듯 합니다. 음, 그래도 백 원짜리는 조금 더 잘 들어가고요.
앞에 얼굴이 보이게 하고 뒷면에 숫자가 나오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오십 원짜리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음, 미사용이라서 반짝반짝 하고요. 이천십오 년, 십육 년도입니다. 음, 오십 원짜리랑 십 원짜리는 음, 잘 들어갑니다. 아, 요즘 G 민트 세트가 아주 핫하긴 한데, 음, 저도 운 좋게 구해서 배송을 기다리고 있는데, 어, 다른 분들은 다 받았는데 저만 토요일 오전에 배송이 된다고 했었는데 그 아홉 시 이후로 전혀 움직이지 않아서 오늘까지도 도착이 안 했습니다. 그래서 아마 월요일 날이나 돼야지 올 것 같고요. 음, 음, 어쨌든 저도 자다가 깨서 롯데온에서 구매를 한 운 좋은 케이스입니다. 음, 그 민트 세트로 저는 다른 띠를 음, 구해보려고 했는데 아직까지는 그 쥐띠가 더 요즘 귀하다 보니까 기존에 있던, 음, 띠 민트 같은 경우도, 음, 전혀 나오고 있지 않습니다. 음, 요즘 칠만 원까지도 거래가 되고 있어서, 음, 사천오백만 개 만들었는데 금방 품절되는 바람에 예, 두 번째 완성했습니다. 아, 반짝반짝하게 이쁘네요. 이천십육 년도 네, 코인입니다. 음, 이병호 수집 티비 하시는 이병호님도 이제 이천 명이 넘었는데 저는 뭐 이제 한 사십삼 명 정도 구독자가 돼서 음, 일단은 계속적으로 영상을 올려보고 있습니다. 음, 한 명 한 명 느는 게 쉽진 않고요. 음, 저도 요즘에 좀 자주 올리고 있긴 한데, 음, 오, 내일은 음, 이미 타임머신님하고 이병헌님이 다 올리시긴 했는데 거기에 보충해서 그 민트, 어, 띠, 그러니까 십이지신 민트 발행량에 대해서 좀 정확한 정보를 드리도록 하고요. 음, 저기 제가 지난번에 디움 그 조폐공사 빨간색 그 민트 세트에 대해서도 음, 알게 되었습니다. 그게 이천칠 년도에 발행된 음, 민트 세트인데 이번에 나온 지디 민트 세트를 제작한 업체에서, 음, 제작한 조폐공사에서 꾸준히 만들어지고 있는 주화 세트였습니다. 음, 그거는 제가 다음 영상에서 공개하도록 하고요. 지금 이제 네 번째 코인을 넣고 있는데 그냥 손의 힘으로 <laughs> 하고 있습니다. 음, 이것도 몇 번 하다 보니까 좀 익숙해져서, 음, 그리고 지금 마스크를 껴서 그런지 더 덥고 답답하네요. 그래도 요거를 오래 보관하려면 변색되지 않도록 침방울이 튀면 안 되고 앞뒤에 플라스틱 커버를 또 해야 되기 때문에 음, 답답하더라도 이 세트를 마스크를 끼고 만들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유튜브를 이제 지병모 티비로 음, 바꿨는데요. 이게 좀 멋있어 보이려면 영어를 넣어야 되는데, 음, 오늘 Y 사장님께서 좀 간단하게 <laughs> 이름을 바꾸라고 음, 말씀 주셔서 그냥 쉽게 제 이름을 밝혀서 하도록 하고요. 음, 다른 분들도 이렇게 조회를, 지병모 티비로 조회를 하니 그냥 모티비, 엠오티비, 뭐, 음, 저랑 동명인 분들이 의외로 좀 있었습니다. 물론 이제 성이 좀 다르기 때문에 음, 구분은 될 것 같고요. 아직 뭐 사십삼 명 구독자분을 계셔서 뭐 크진 않, 많진 않지만, 음, 이게 인원수 늘려가는 게 쉽지 않은 일이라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방송에서 나오는 실버 이게 마크인가 그거를 주는 게 쉬운 일이 아니라는 거를 음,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연도를 이렇게 부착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제 이름을 부착을 해서 <laughs> 그 이병헌님은 나눔하실 때 이름을 적어서 드리, 드리거나 그 스티커에서 이름을 넣어서 보-, 붙여드리는데, 저도 스티커를 한번 제작할까. 그리고 오늘 Y 사장님은 수집인 명함을 그 가지고 다니셔가지고, 음, 뭐 요즘은 잡이 여러 가지니까 명함도 <laughs> 여러 개를 가지고 다닐 수 있는, 음, 그런 것 같고요. 음, 은행에서도 그런 명함을 보여주고 필요한 이야기를 하면 조금 더 좀 친절하게, 음, 인정을 해주신다고 하네요. 음, 그리고 이 마운트는 이제 이렇게 접히기 때문에 이 반대면이 정면이 됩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반대로 해서 넣고 넣고 이렇게 덮으면 이제 완성품이 됩니다. 일단은 이렇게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이 어, 십사 분, 십오 분 정도 돼가는 것 같은데, 다섯 개 만드는 데는 항상 십오 분 정도가 걸리는 것 같습니다. 음, 더 이상 뭐 길게 할 이야기는 없어서 오늘은, 음, 이렇게 계속 반복하겠습니다. 이천십육 년, 음, 사제 민트 세트를, 음, 이렇게 만들어 보았습니다. 어, 이게 동전을 보관하기도 편하고, 예, 납작해서, 음, 이렇게 만드는 것도 수집에 많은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